아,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럭키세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엠즈를 드디어 얻어줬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브롤만 조금 해가지고 이 엠즈를 얻어줬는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데? 자, 일단은 엠즈를 제가 좀 올려놨어요. 어, 그 점수를. 이거 뭐야? 아, 솔로지? 어. 자, 여기 한 명 있을 것 같은데? 스파이크 너 실험 대상. 너 실험 대상. 아! 실험 대상. 와! 연속으로 막 공격을 때리. 아우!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죽였어. 와, 이게 연타로 나가니까는, 와, 죽이기가 쉽다, 사람을. 오, 엠즈 이거 좋은데요? 야, 그래도 트로피 친척도 브롤러 치고는 좋다. 아우! 좋아요. 야, 이게 기본 평타가 막 육백 데미지 들어가네. 우와! 야야야야! 오, 이래도 일 점 오일걸? 야, 이래도 이 점이나 올라. 야, 이래도 이 점이나 오르네. 야. 잠깐만, 이러면은, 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 아, 엠즈는 약간, 약간 그 뭐지, 여포 전략보다는 약간 좀 버티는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파워큐브 한두 개 먹어놓고 그냥 버티는 전략이, 와, 뭐야, 센터에 상자 왜 이렇게 많아? 센터에 상자가 엄청 많네. 오케이. 아, 근데 이게 한 방에 안 까져. 이게 사천오백짜리인데, 네 방에 까진다는 거는, 어, 브롤러도 좀 죽이기 어렵다는 말이죠. 오! 오십이 안 거네? 하긴, 가운데 더 많으니까, 상자가. 아! 비비가 다 먹었어. 뭐야. 오, 나이스 재키. 컷. 아, 아까워요, 서지. 오, 그, 뻘궁했어, 뻘궁. 자. 일단은 저는 수색을 좀 할게요, 수색. 버티고 있는 애들 수색해가지고, 잡아내고, 어, 제가 파워큐브 먹고 이런 전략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도 버티자, 좀. 일단은, 야, 이거 엠지 이거. 근데 왜 사람을 죽이는 걸 못 봐, 지금. 어! 아, 제발, 비비가 좀 죽으면 좋겠는데. 서지하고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와, 근데 둘이 티밍했나? 나이스. 이 연타로 날아가니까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가만히 안 되네. 아니, 궁, 오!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연타로 막 궁이 차니까 어우, 좋다. 막 그 가스인지는 모르겠는데 엠즈라는 게 뜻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무슨 가스 같은 걸 뿌리고 어 궁은 막 느려지죠, 저기. 그 다음 데미지도 먹고. 아, 그건데 궁을 보여드릴게요. 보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야! 이게 저기 느려집니다. 안에 들어, 아, 뭐야, 죽었네. 안에 들어오면 느려지는데 이게 무, 뭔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그리고 엠즈에 대한 Easter egg 있는 거 아시죠? 저 핸드폰 핸드폰을 우리한테 조금 보여줄 때가 있는데 그때 보이는 사진이 바로 포코 사진입니다. 포코. 포코를 짝사랑하고 있는 엠즈. 자, 그러면 바로 다음 판 가볼 텐데 오늘 빅게임이 열렸으니까 빅게임도 한번 달려볼게요. 어, 일단 빅게임을 제가 해봤는데 아, 쉽지 않더라. 오! 에드거? 야, 에드거? 아, 쉽지 않겠는데, 에드거. 아, 근데 엠즈가 여기서 안 좋나? 여기, 여기, 여기. 아, 없는데? 어디야? 뒤에 숨었나? 아, 뒤에 숨었어. 여기 없고. 오케이, 저기 발견됐네요. 야, 뭐야. 아, 나 빠렉, 아니, 저 빠렉이 아니라 뭐지? 레드 와이파이. 아, 저 브롤스타즈에서 신고를 가장 많이 넣었던 요소가 이 레드 와이파이라고 해요. 참, 레드 와이파이 저도 뭐, 뭐, 그냥 인간적으로 해가지고 저도 조금 싫어하는 적이긴 해, 하거든요. 야, 근데 엠즈, 에드거가, 에드거한테 엄청 저 딜을 잘 넣네. 야, 어, 뭐야, 저기. 이게 엠즈 그 궁으로 해가지고 느리, 느려지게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 느려지게 해가지고, 막 궁 없을 때 느려지게 해가지고. 왜냐면 엠즈는 에드거가 날아다니기 때문에 어차피 궁 해가지고 에드거가 날아가면 소용없기 때문에. 아, 나 우리 팀 좀 못하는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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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좋아, 좋아, 좋아요. 오, 저렇게 밀어낸 전략 좋아. 가자! 아, 아까워. 아. 야, 그래, 지금 사십이 초 남았는데 삼십일 퍼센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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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고 있어, 빨리. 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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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야, 아까워요. 다 죽었어, 이제. 게이, 아, 어, 저기 있네. 게일 죽었고, 얘 이름 뭐지? 그, 루. 네, 삼십 레벨 달성하면, 시즌 패스 삼십 레벨 달성하면 주는 보상. 야, 야, 제발. 야, 다 죽였다! 오, 나이스! 야, 이렇게 해서 엠즈도, 어, 여기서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야, 좋아, 엠즈. 오. 자, 한번 더 달려볼게요. 야, 이거 엠즈 이거 좋다. 아, 내 취향인데, 이거 딱. 야, 뭐야, 엠즈가 같은 brawler가 됐습니다.
뭐야? 아, 나 여기 있구나. 아유, 엠즈가 둘, 둘이야. 오케이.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엠즈 보고 전주 알고 막 방향 키는데 왜 안 움직이나 했네. 오, 야야, 오, 세다. 아, 좋다. 근데 이게 엠즈 하면은 엠즈가 근데 저거 돼도 좋겠다. 빅, 저 브롤러 돼도 좋겠다. 엠즈가 브롤러 되면은 엄청 빨, 아, 느려지잖아요. 아, 근데 야, 왜 이렇게 못해? 아, 좋아요. 자, 지금 칠십육 퍼센트. 야, 아, 어. 여러분, 배터리가 칠십육이라는 게 아니라, 예. 지금 저, 예, 예, 아우. 오케이. 컷, 컷, 컷. 아. 아, 나 궁 쓴 거 같아, 지금. 궁 썼나봐. 아, 그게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 썼다, 안 썼다. 아니, 왜 이렇게 못 죽이는 거지? 자, 가자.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아깝네. 삼 초, 삼 초, 삼만 대까지는 깎아야지. 아이, 왜, 왜 삼십칠 초 남았는데 왜 삼만이네. 잠깐만. 몰려가지고 죽여야 돼, 쟤를. 전략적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전략적으로. 아, 구석에 몰아놓고 하는 것도 괜찮죠. 빠져나갈 저기가 없으니까. 근데 뭐 다 죽이고 탈출할 수 있긴 한데. 야, 여기로 온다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엠지를 엠지로 상대하지. 야, 요거지. 아! 제발. 야, 잠깐만, 잠깐만. 십사 퍼센트 남았는데 사 초? 야, 야, 야. 아, 졌어, 졌어. 야, 엠지 잘한다. 오. 야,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조금 해봤는데요. 한 판 마지막으로 달려볼까요? 듀오 쇼다운. 자, 일단은 엠즈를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여러분, 이게, 어, 그거예요. 영, 지금 일 레벨이기 때문에, 어, 이게 여러분 기준에 딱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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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자, 다 먹자. 다 먹자, 다 먹자, 다 먹자. 냠냠 쩝쩝, 냠냠, 냠냠. 오케이. 먹어주고, 이거. 냠냠 쩝쩝. 오, 얘네 다 죽여. 야, nice, nice, nice. 아, 얘까지만 죽이자. 아. 아, 이거 판인데? 아! 야, 사 점이면, 사 등이면 영 점 아니냐? 어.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해봤는데요. 야, 이거. 와, 이거. 근데, 엠즈가 이게 연속으로 공격이 막 나가니까 좋기는 한데요. 피가 너무 약하다. 야, 이거 너무 약하잖아, 피가. 야, 이거는 여러분 제가 피를, 피피를 나중에 조금 많이 모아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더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